땀에 젖은 발을 위한 가정 요법 5가지. 땀으로 축축한 발의 악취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위생을 유지하고 발을 매일 잘 씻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다한증으로도 불리는 과도하게 땀이 나는 발은 호르몬 활동의 변화, 잘못된 사이즈의 신발 착용 또는 스트레스로 인해 나타날 수 있다. 심각한 문제는 아니지만 곰팡이 감염과 악취를 유발할 수 있는 문제이다. 오늘은 땀에 젖은 발을 위한 몇 가지 가정요법을 소개한다. 시중에서 판매하는 데오도란트를 활용할 수도 있지만 완벽하게 제거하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조치가 필요하다. 다행히 천연 제품으로 땀에 젖은 발의 습기와 악취를 줄이고 발을 보호하는 몇 가지 자연요법이 있다. 1. 땀에 젖은 발을 위한 로즈메리 인퓨전. 로즈메리, 민트, 세이지의 수렴 및 항균 작용을 결합하면 발에서 과도한 땀이 나는 것을 줄이는 동시에 악취를 완화할 수 있는 천연 제품이 완성된다. 땀에 젖은 발을 위한 족욕용 재료 물 2컵 500ml 로즈메리 2숟갈 20g 민트 잎 1숟갈 10g 세이지 1숟갈 10g 만드는 법. 물을 데운 뒤 끓기 시작하면 허브를 넣는다. 15분간 우려낸 다음 차를 걸러낸다. 사용 방법. 세숫대야에 완성된 차를 부은 뒤 20분간 발을 담근다. 20분이 지나면 발을 잘 말린다. 적어도 일주일에 3회씩 반복한다. 2. 땀에 젖은 발을 위한 홍차. 홍차의 탄난산은 발 피부의 pH를 조절하며 습기, 곰팡이 및 박테리아의 과도한 성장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 홍차를 발에 사용하면 악취를 줄이며 갈라짐과 각질의 축적을 유발하는 감염에 대한 보호막이 형성된다. 재료 홍차 3숟갈 30g 물 2컵 500ml 만드는 법. 물을 끓인 뒤 홍차를 넣고 15분간 우려낸다. 여과기에 차를 걸러낸다. 사용법. 발을 담근 뒤 20분간 기다린다. 분무기에 담아서 사용할 수도 있다. 일주일에 2에서 3회씩 반복한다. 3. 땀에 젖은 발을 위한 베이킹 소다. 베이킹 소다는 발의 과도한 땀을 중화하고 곰팡이 또는 기타 감염성 물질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는 살균제이다. 이 제품을 사용하면 발 피부의 pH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악취가 나는 것을 예방할 수 있다.
재료 베이킹소다 3숟갈 30g 물 3컵 750ml. 만드는 법 물이 데우고 끓기 시작하면 용기에 붓는다. 베이킹소다를 넣고 잘 저어준다. 사용 방법 발을 20분간 담가둔 뒤 물기를 제거한다. 신발에 소량의 베이킹소다를 넣고 최소 12시간 이상 그대로 두는 방법도 있다. 일주일에 3회 이상 반복해보자. 4. 옥수수 전분과 코코넛 오일. 옥수수 전분과 코코넛 오일로 만든 천연 크림은 땀이 나는 발의 과도한 습기를 억제하는 동시에 피부에 수분과 부드러움을 선사한다. 이러한 성분은 미생물이 증식하는 데 필요한 환경에 변화를 일으키기 때문에 악취를 예방하는 데 이상적이다. 땀에 젖은 발을 위한 족욕용 재료 옥수수 전분 2숟갈 20g 코코넛 오일 3숟갈 45g. 만드는 법 옥수수 전분과 코코넛 오일을 잘 섞는다. 땀이 나는 발에 문지르고 20분간 기다린다. 물로 헹궈낸다. 일주일에 최소 3회 이상 사용한다. 5. 티트리 에센셜 오일. 항균 및 살균 효과로 잘 알려진 티트리 에센셜 오일은 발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다한증을 조절할 수 있는 또 다른 천연 대안제이다. 티트리 오일은 과도한 습기를 방지할 뿐만 아니라 곰팡이와 세균의 번식을 예방하는 항균 작용을 한다. 땀에 젖은 발을 위한 족욕용 재료 물 3컵 750ml 티트리 에센셜 오일 1숟갈 15g. 만드는 법 물을 데운 뒤 피부에 사용해도 되는 온도가 되면 티트리 오일을 넣는다. 사용 방법 15에서 20분간 족욕을 한다. 일주일에 2에서 3회 반복하여 사용한다. 발 냄새가 심하게 나는가? 신발을 신으면 발이 쉽게 축축해지는가? 이 글에서 소개한 땀에 젖은 발을 위한 가정요법을 잘 활용해보자.